안녕하세요. 제가 한미 관세 협상에 대해서 지금 계속 다뤄드리고 있는데요. 너무 이상한 일이 많아서입니다. 앞뒤 말이 안 맞거나 혹은 한국과 미국의 말이 안 맞거나 어, 그리고 이 팩트를 내놓지 않고 어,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이제 오해가 깊었다. 이해가 깊어지고 있다. 굉장히 추상적이고 두루뭉실한 말이 나오는 게 되게 이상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왜 이럴까? 자, 거기에 대해서 제가 너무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이 영상을 꼭 많은 분들에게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국 언론 어디서도 보도를 하지 않는데 미국 측에서 너무 놀라운 사실을 얘기해 버렸습니다. 저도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끝까지 봐주세요. 자, 한미 관세. 자, 관세를 이십오 퍼센트를 올린다. 트럼프 대통령이 딱 발표를 하고 나니까 그것도 김민석 국무총리가 미국에 가서 밴스 부통령 만나고 오자마자 바로 다음날 관세를 이십오 퍼센트로 때려버렸죠. 그러고 나니까 어땠습니까? 우리나라 산업자원부 장관이 미국 갔죠. 뭐 통상교섭본부장도 갔죠. 그런데 대통령 대 대통령으로 만나도 될까 말까 한 일을 장관 간다고 무슨 본부장 간다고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번엔 외교부 장관까지 갔죠. 외교부 장관이 가서 마르코 루비오 국무장관 만났습니다. 산업부 장관은 러트닉 상무장관 만났었고요. 조현 외교부 장관은 국무장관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논의를 한다라고 해서 와, 이번에는 또 무슨 얘기가 나올까 제가 궁금하게 지켜봤, 지켜봤죠. 그래서 우리나라 외교장관이 미국에 이 관세 인상 철회해달라, 보류해달라라는 것을 요청할 것으로 보인다. 한국 언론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장관들 줄줄이 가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아니, 진짜 작년 여름부터 합의문이 필요 없을 정도로 잘된 회담이라고 자화자찬하고 난리가 났었잖아요. 외교 천재다. 그런데 이게 뭐죠? 아직까지도 해결이 안 됩니다. 자꾸 문제가 발생하고 계속 시끄럽습니다. 본질을 지키지 않으니까. 약속을 한 게 있겠죠. 그 약속을 안 지키니까 트럼프 대통령 화났죠. 아니, 문서화할 필요도 없이 기가 막히게 잘했다고 해놓고, 그리고 뭐 이번에도 장관들 갔다 오고 나서 어, 이해가 깊어졌다 이랬었는데요. 아니, 이게 뭐를 하고 있는 거죠? 외교라는 기본도 없이 자, 얼굴 한번 보고 대화 나누면 합의라고 발표하고, 이건 좀 안 되는 거죠. 자, 기업과 국민과 나라 전부 팩트를 모르고 있습니다. 팩트를 몰라요. 이번에는 한국의 외교부 장관이 갔는데 통상라인 성과가 없으니까 외교장관이 간 겁니다.
자, 외교장관이 간 거는 Joint Fact Sheet를 발표한 후 이번이 처음입니다. 그래서 기자들 만나서 뭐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요. 자, 미국은 이미 한국에 대한 관세를 이십오 퍼센트로 재인상한다는 내용의 관보 게재를 준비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상황이 생각보다 복잡할 수 있다. 이런 게 이제 조금씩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 외교 소식통은 미국이 관세 압박에 나선 표면적 이유는 분명 대미투자 특별법 처리 지연 때문이지만 다른 현안들이 영향을 끼쳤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자, 다른 가능성이 뭐냐? 미국 정계가 쿠팡이나 자, 한국 민주당의 온라인 플랫폼, 플랫폼법 추진을 계기로 한국에서 미국 기업들이 부당한 대우를 받지는 않는가, 이거 굉장히 예민하게 보고 있는 사안입니다. 그리고 패키지 협상을 하는 트럼프의 특성상 관세와 다른 이슈가 따로따로 가기는 어렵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패키지 협상을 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온라인 플랫폼 법만 해도 미국 빅테크 기업이 상당히 손해를 보면서 초당적으로 트럼프 행정부에 압력을 넣는 그런 상황이 지금 펼쳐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뭐 이제 한국 언론은 자꾸만 뭐 트럼프 대통령이 불법 입국자 단속 이런 문제로 미국에서 수세에 몰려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세게 나오고 있다, 뭐 이런데 이건 아닙니다. <laughs> 불법 입국자 추방, 이거는 미국인들이 환영하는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외교가에서는 이 통상 문제로 표출된 미국의 불만이 안보 분야 합의 이행에도 악영향을 줄 수 있다. <clears throat> 이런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 관세 판결 미국에서 앞두고 있잖아요. 미국의 무역대표 유에스티알이라고 하죠. 유에스 Trade Representative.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관세 판결에는 큰 국익이 걸려있기 때문에 대법원도 조심스럽다 라고 얘기했어요. 관세는 단순한 사건이 아니기 때문에 대법원 조심스럽다. 이게 유에스티알 제이미슨 그리어가 씨엔비씨 인터뷰를 하면서 얘기한 겁니다. 자, 이 그리어의 발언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계속 들어주세요. 그리어 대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해관계가 엄청 많이 걸려있고 법원이 매우 큰 국익과 관련된 이 사안을 어떻게 다룰지 매우 조심스럽고 사려 깊게 접근하고 있다고 생각한다 라고 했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은 십오 퍼센트라고 했던 그 합의를 깨고 다시 이십오 퍼센트로 기습 인상을 단행했습니다. 자, 이걸 한국에서는 단순히 무슨 미치광이의 변덕이다 이런 식으로 프레임을 짜는데요. 이거는 어이가 없습니다. 이건 미국 대통령이 여러 차례 한국 정부를 향해서 다양한 경로로 경고를 때려온 결과입니다. 자, 이 정부가 외교를 하고 오면 항상 등장하는 말이 오해가 해소됐다는 말이에요. 늘 갔다 오면 어, 오해가 해소됐대요. 빈손으로 귀국할 때마다 이 문장이 전가의 보도처럼 쓰입니다.
이거는 뭐 비유, 비유하자면 이거죠. 세, 시험을 망친 학생이 성적표를 숨기면서 부모에게 아, 선생님이랑 나랑 얘기가 잘 됐어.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것과 똑같아요. 시험 다 망치고 와서 애가 부모님께 어 근데 나 선생님과 얘기가 잘 됐어. <laughs> 이거랑 똑같아요. 점수는 그대로 F인데 기분만 풀렸다는 뜻인가요? 결과물은 없는데 과정만 좋았다는 거는 프로의 세계에서는 있을 수 없는 겁니다. 외교의 세계에서 있을 수 없는 겁니다. 냉정하게 보면요. 채권자가 자, 채무자의 어, 나 돈이 없어 구구절절한 사연을 듣고 고개를 끄덕이면서 그래 사정이 딱하네. 그럼 이제 압류 딱지 붙인다? 라고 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딱 지금이. 자, 그런데 더 중요한 문제가 이게 있습니다. 저도 이거 보고 깜짝 놀랐는데요. 와, 미국의 그 유에스티알 있죠? 그분이 팍스뉴스에 나와서 뭐라고 얘기를 하는가 하면요. 자, 한국 정부는 그동안 뭐라고 했냐. 대미 투자를 십 년간 삼천오백억 달러라고 발표했죠. 그런데 유에스티알 제이미슨 그리어 이 무역 대표가요. 팍스뉴스에 나와서 뭐라고 했는가 하면 이게 십 년이 아니고 삼 년이라고 얘기했어요. 삼 년간 삼천오백 달러를 투자하는 거래요. 저 진짜 귀를 의심하고 그 부분을 한 세 번 정도 들어봤어요. 이 유에스티알이 딱 나와서 한국은 미국에 삼천오백억 달러를 향후 삼 년 동안 투자하기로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미국 측, 이 사람이 보통 사람이 아니죠. 유에스티알, 미국의 무역대표부 대표입니다. 유에스 Trade Representative입니다. 이 사람이 팍스 비즈니스에 나와서 한국이 약속을 안 지켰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한국은 삼 년간 삼천오백억 달러 투자, 또 미국산 자동차 진입 확대, 농산물 비과세 장벽 철폐 등을 약속했다. 농산물 비과세 장벽 철폐, 이것도 여기 들어가 있어요. 자, 십 년간 삼천오백억 달러 투자한다고 우리는 알고 있었잖아요. 근데 이분이 삼 년간 삼천오백억 달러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엄청난 차이죠. 십 년? 그래서 전 처음에 이상하게 생각했어요. 이 정권이 십 년 간다는 보장도 없는데 정권이 바뀌더라도 뭐 계속 민주당이 한다는 보장이 없는데 왜 십 년이지? 라고 생각했는데요. 유에스티알이 삼 년간 삼천오백억 달러 투자하기로 했다는 겁니다. 삼 년간. 와, 이건 정말 엄청난 일입니다. 유에스티알 그리어 대표는 팍스 비즈니스와 인터뷰를 하면서 자, 한국은 지금까지 관련 법안을 통과시키지 않았다. 오히려 디지털 서비스에 대한 새 법안을 도입했을 뿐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자, 한국은 동맹이고 우리는 한국에 대해서 특별한 반감이 없다라고도 했어요. 하지만 경제적인 측면에서는 균형이 잡혀야 한다. 한국은 약속을 지켜야 한다 라고 했어요. 이 워딩 하나하나 너무 중요해요. 한국은 앞으로 삼 년 동안 미국에 삼천오백억 달러를 투자하겠다는 약속을 했다. 삼 년 동안이래요. 십 년이 아닙니다. 십 년 동안이 아니에요. 삼천오백억 달러는 오백일조 원입니다. 한국이 삼 년 동안 미국에 삼천오백억 달러를 투자하겠다는 약속을 했다. 또 더 많은 미국산 자동차의 한국 시장 진입을 허용하겠다고 약속했다. 또 농산물에 대해서, 미국 농산물에 대해서 비관세 장벽을 철폐하겠다고 약속했다. 또 미국의 디지털 기업을 공정하게 대우하겠다는 약속도 했다. 그러나 한국은 지금까지 약속을 지키지 않고 있다. 관련 법안을 통과시키지 않고 있다. 디지털 서비스에 관한 새 법안을 도입했을 뿐이다. 또 농업, 산업 분야에서 해야 될 일을 하지 않았다. 한국이 자신들의 약속을 이행하지 않는 상황에서 우리가 계속 약속을 지키기는 어렵다. 그래서 관세를 이십오 퍼센트로 다시 올린다는 겁니다. 와, 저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이거 보고. 이 인터뷰가 일월 이십칠일이더라고요. 제가 놓치고 있었는데 팍스뉴스를 이렇게 쭉 보다가 사우스 코리아 이렇게 나와서 뭔가 이렇게 봤더니 이게 딱 나온 거예요. 유에스티알이 한국이 미국에 앞으로 삼 년 동안 삼천오백억 달러를 투자하기로 했다. 십 년이 아니고 삼 년이에요, 여러분. 한국 정부 관계자들은 혹시 이게 유에스티알이 십 년을 삼 년으로 잘못 말한 거였다면요. 빨리 항의하세요. 빨리 항의하세요. 어, 너가 십 년을 삼 년으로 잘못 말해서 빨리 항의하세요. 이거는 엄청난 국익이 걸려있는 일이죠. 십 년 동안 삼천오백억 달러 투자하는 거 하고요. 삼 년 동안 삼천오백억 달러 투자하는 거는요. 그 부담이 세 배가 넘는 겁니다. 그냥 간단하게 산술적으로만 따져봤을 때도. 미국의 무역대표부가 이 정도로 방송에 나와서 얘기했다는 건 이거 굉장히 심각하거든요. 한국 정부에서는 이 사람이 말 잘못했으면 빨리 항의하시고요. 이 사람이 말 잘못한 거 아니라면 실제로 합의를 어떻게 했는지 그 팩트를 국민들에게 다 알려주셔야 됩니다. 국회 비준 뭐 이런 거 못하는 이유가 국회에서 정, 이런 절차에 돌입하면 이게 모든 게 다 까발려지기 때문에 이거 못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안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혹시? 그래서 빨리 이게 십 년인지 삼 년인지 한국 정부에서 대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십 년이 아니고 삼 년이 맞으면 맞는 대로 국민들에게 알려주시고 십 년인데 삼 년이라고 잘못 말했으면 바로 항의를 해야죠, 미국에. 와, 정말 이거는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이 영상 많이 알려주세요. 우리는 십 년간 삼천오백억 달러라고 알고 있는데 미국 무역대표부에서 삼 년간 삼천오백억 달러라고 투자한다고 얘기했습니다. 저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감사합니다.
원더 프테로신은 제가 일 년째 먹고 있는데 효과가 너무 좋아서 전 세계에 알리고 싶어서 광고를 합니다. 두뇌 건강, 노화로 저하된 인지력 개선에 좋고요. 관절 기능에 좋습니다. 그래서 두뇌 건강과 관절 기능을 한꺼번에 케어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요. 전 세계에 정말 알려졌으면 합니다. 고려대 의과대학 연구진이 개발하고 과학적 설계로 만들었는데요. 세계적 학술지 에스씨아이 등 세 곳 이상 논문을 발표를 했고요. 특허도 이십여 개 이상 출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유일하게 광고를 하는 제품인데 여러분께서 구매를 하시면 강미은TV 컨텐츠 제작에도 도움이 됩니다. 한국 제품을 전 세계에 널리 알리고 싶어서 광고를 합니다. 감사합니다.